안녕하세요, 시간여행입니다. 오늘은 일월 사일 일요일이네요. 네, 일월 사일 일요일. 오늘은 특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뭐 제목은 일단 더 이상의 불확실성은 없다. 이 종목은 이제 그냥 open book test 같다. Open book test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뭐냐? 네, 뭐 제가 최근에 좀 자주 언급을 드리는데 메지온입니다. 메지온. 그래서 메지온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간략히 설명을 좀 드릴 거거든요. 제가 이제 바이오 스터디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바이오 스터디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메지온을 되게 오랫동안 팔로우업하고 실제로 투자하고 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발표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은 되게 한 시간 정도 분량의 영상인데, 어, 네프콘에 있고, 뭐 자세한 그 기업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뭐 네프콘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서는 핵심만 좀 간략하게 다루고, 실제로 저는, 어, 올해는 메지온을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투자를 하려면 좀 깊이 있게 알고 있어야지 요 등락을 버틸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뭐 저희가 이제 준비한 영상이 아니더라도 공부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메지온은 원 파이프라인이거든요. 원 파이프라인이고 유데나필입니다. 유데나필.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폐순환과 체순환을 알아야 되는데, 한, 네. 어, 이게 이제 저는 그 진료를 보던 입장이라서 강아지도 심장병이 되게 많거든요. 보통은 요 부분, 이천판 폐쇄부전이라고 해서 요 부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약을 먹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익숙해서 바로바로 이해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가지고 최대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어, 보통은 요 심장이 네 개로 나뉘어져 있고, 네 개로 나눠져 있고 요 밑에 부분이 두 개로 요렇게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어, 그 하나, 이 단심실이라고 하죠. 우심실, 좌심실이 아니라 단심실로 약간 기형적으로 태어나시는 분들이 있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분들은 어렸을 때 이제 심장 수술을 해야 되고, 정상적인 심장 기준으로 봤을 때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좌심실이 이제 힘을 제일 많이 받는 부위거든요. 여기서 이제 꽉 짜주면 우리, 우리 몸으로 가는 거죠. 우리 몸으로 가서, 어, 이제 이산화탄소를 머금고 우리 몸에서 막 그 피를 쓰잖아요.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많은 퍼런 피가, 피가 요 우심방으로 가서 우심실로 가서 다시 이제 폐로 요렇게 가는 거예요. 이산화탄소가 많은 약간 더러운 피라고 할게요. 그래서 폐로 가서 폐에서 산소를 머금고, 이제 산소를 먹으면 빨간 피가 우심, 좌심방으로 가가지고 좌심실로 가고 대동맥을 통해 가지고, 요게 이제 정상적인 혈액의 흐름이거든요. 근데 그 폰탄 수술을 받은 환자들은 요 좌심실, 우심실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단심실로 돼 있어가지고 혈액순환 자체가 안 된다. 그래서 수술을 제가 정확히는 찾아보지 않았는데 여기서 오는 거를 여기로 들어가면, 잠깐만요. 어, 막 섞이니까 요게 이제 폐로 안 가는 거거든요. 폐로 요 우심실에서 보내줘야 되는데 요게 안 가니까 애초에 여기를 거치지 말고 여기로 혈관을 이어주면 그냥 바로 폐로 갔다가 여기서는 대동맥으로 요렇게 가는 약간 요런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조금 쉽거든요. 그래서 단심실증은 두 개의 심실 중 하나가 없는 선천성 심장기형이다. 선천성 심장기형의 약 일 퍼센트고 미국 기준으로 일만 명당 한 다섯 명 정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발생을 하고, 어, 단심실증 환자들은 생존을 위해, 생존을 위해 폰탄 수술을 필수적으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수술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사실 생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살아계신 분들은 다 수술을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굉장히 비싼 수술이라서 다 보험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뭐 약값이 아무리 비싸도 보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데나필을 처방받을 수밖에 없다. 네, 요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폐순환, 체순환 요렇게 두 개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폰탄 환자는 요게 나눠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섞이고 산소가 항상 혈액 내에서 부족하다. 이게 문제입니다. 전신 조직과 장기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합니다. 심장 내 펌프 구조의 결함으로 폐혈류와 전신혈류 모두 불안정하다. 폐로 유입되는 혈액이 줄면 산소 교환 능력이 저하되고 전신으로 공급되는 혈류가 부족해지면 각 기관의 기능 장애가 유발된다. 기본적으로 이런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폰탄 수술은 단심실 효율 극대화 위해서 폐순환과 체순환을 구조적으로 분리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를 이어주는 거 아닌가 싶고, 어, 순환 체계를 재구성하는 겁니다. 몸에서 돌아온 정맥혈을 심장으로 보내지 않고 바로 폐로 연결을 하는 거고, 심장은 산소가 많은 동맥혈만 몸으로 보내는 펌프 역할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제 들어오면, 들어오면 여기서 대동맥을 통해서 몸으로 보내주고, 네, 요런 흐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장의 부담 감소, 혈류 효율을 향상시킨다. 되게 어렸을 때 봤죠. 신생아 때 한번 받고, 사, 육 개월 때 수술 한번 받고, 폰탄 수술은 만 이 세 전후에 받습니다.
어, 신생아 단심실증 환자의 육십오 퍼센트는 폰탄 수술을 통해 생존하고, 지금 환자 수가 삼 점 오만 명에서 최대 칠만 명 정도로 되고, 약물을 복용 기대 환자 수는 보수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인데, 뭐 발표하신 분은 백 퍼센트로 본다. 왜냐하면 보험 등재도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네. 유데나필은 그 실데나필, 혈관 확장제죠. 실데나필이라고 하면 비아그라하고 똑같은 약이거든요. 그래서 발기부전약 성분으로 처음에 개발이 됐고 심질환으로 적응증이 확대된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그 비아그라도 혈관 확장제였는데 심질환 뭐 요런 쪽으로 개발이 됐는데 발기부전 효과가 있으면서 그걸로 대박이 난 케이스죠. 근데 유데나필은 오히려 반대죠. 발기부전약 성분이었는데 심질환으로 적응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하고 유럽하고 이게 약이 없는 분야라서 에프디에이에서 이거 제발 임상 좀 해달라고 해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폰탄 환자는 우심실이 없기 때문에 중심정맥압에 의존하고 정상인보다 씨브이피가 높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어주니까 여기가 이제 그냥, 그냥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씨브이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이제 쭉 밀어줘야 되니까 폐로, 폐로 이렇게 밀어주고 심실까지 넣어주면 심실에서 대동맥으로 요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기가 압력이 조금 높아야 돼요. 씨브이피가. 중심 정맥압에 의존을 한다. 하지만 중심 정맥압이 높다고 해서 폐혈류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건 아닙니다. 우심실 부재로, 어, 폰탄 환자는 폐혈류가 정상인보다 항상 낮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여기에 압이 높은 거를 의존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폐가 약간 교통정체처럼 여기가 혈관이 약간 좁아져 있으면 압이 계속 걸리니까 여기서 이제 막히면 여기서 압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 교통을 항상 트래픽 잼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앞에서 어디 순간이 딱 막히면 사고가 나거나 뭐 교통 정체가 되면 뒤로 계속해서 막히고 압력이 높아지는 걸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피브이알이라고 하는 거는 그 폐 쪽에, 폐 쪽에 걸린 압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심정맥압이 높으면 폐혈류가 감소하고 폐혈관 직경이 감소되고 피브이알이 상승하고, 그러면 이제 심실에서 짜줄 수 있는 cardiac output, 요게 이제 감소하는 악순환입니다. 악순환. 그래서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폐 쪽에 걸린 압력이 높아지고 심박출량이 더 감소하고, 그래서 피브이알 증가가 시작되는 폐 쪽에 압력이 걸리는 요게 이제 시작되는 초기부터 치료 개입이 필요합니다. 요때부터 이제 유데나필을 먹어야 되는 거죠.
여기 피브이알이 있네요. 폐혈관이 혈류를 얼마나 방해하는지를 나타내는 저항. 그래서 유데나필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어, 요렇게 이제 좁아진 폐 쪽에 그 혈관에 걸리는 압력, 요거를 폐 쪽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해서 압력을 떨어뜨려 주는 거거든요. 평활근을 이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 전에는 요렇게 압력이 걸리다가 치료 후에는 압력이 줄어드는 거죠. 피브이알을 떨어뜨린다. 피브이알이 폰탄 환자에서 핵심입니다. 핵심. 심실 수축 기능 강화만으로는 심박출량 개선이 충분하지 않다. 치료의 초점은 심실이 아닌 피브이알 감소에 맞춰져야 한다. 네, 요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 청소년기 때부터 써야 되고 십이 세부터 지금 십팔 세 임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뭐 사망 위험이 입원 심부전에 의한 사망 위험이 이십, 삼십 대 크게 증가해서 삼십오 세 때는 사망률이 정상인 분의 정상인 칠십오 세와 비슷하다. 유데나필은 뭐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요게 이제 핵심. 음, 피브이알을 감소하는. 그래서 이게 그림 한 장으로 나타내면 어, 중심정맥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폐혈류가 감소하고 직경이 좁아지고 피브이알은 상승하고 심박출량은 떨어지고 악순환이죠. 악순환이 계속돼야 되고 조기 치료가 필요하다. 십이 세부터, 십이 세부터. 근데 나이가 더 어릴 때부터 하는 게 더 좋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원리는 이런 거고, 치료 효과는 운동 능력 향상, 장기 예후 개선. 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앞부분에 아예 지식이 없었으면 조금 이게 뭔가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약간 부연 설명을 드렸고, 뭐 뒷부분은 이제 쭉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지온은 어, 저는 그냥 시간만 녹이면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픈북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정말 확률적으로 구십구 퍼센트 P값이 뭐 영 점 영영 몇이니까요. 보통 영 점 영오 이하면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임상적 유효성이. 근데 영 점 영영 얼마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약이 없는 분야이고, 그래서 시간만 녹이면 되는데, 어, 일단은 충분히 종목을 이해하고 있다가 매매 시점은 이제 잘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조금 가지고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 어쨌든 돈을 되게 많이 벌 기업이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을 안 가지고 있는 리스크가 저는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서 폰탄 환자의 경우에서는 뭐 간 우열도 있고 단백소실성 장질환 등 합병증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굉장히 요구되고, 뭐 실데나필이나 타다라필 요런 애들은 이제 조금 뭐 나가리 됐고요. 유데나필은 안정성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고 뭐 반감기에서도 요 경쟁 약들에 비해 굉장히 유리한 편이고, 뭐 실제로 이 폰탄 수술을 한 환자에서는 only one 약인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최장 이천사십 년까지 폰탄 환자 희귀의약품 시장 사실상 독점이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간울혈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폰탄 환자의 경우에는 초기부터, 초중기부터 그 유데나필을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구조이긴 합니다. 자, 퓨얼 원 한번 보시면 제가 이거는 핵심만 좀 간단히 짚고 갈게요. 어, 최대 운동량을 봤는데 그 이게 이제 일 차 지표죠. 일 차. 요게 이제 P값 유효성을 영 점 영오 밑으로 가서 유의성을 확보를 했어야 되는데 요게 안 돼 가지고 메지온 주가가 엄청 많이 떨어졌었죠. 이게 일 차 지표고 이 차 지표가 무산소 한계점이라고 하는데 이 차 지표에서는 뭐 산소 소비, 운동 능력 모두 통계적 임상 뭐 요거를 유의미하게 영 점 영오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유의미하게 개선을 했는데 어쨌든 그 일 차 지표에서 안 돼 가지고 뭐 이때까지 이제 저희한테도 기회가 있는 거였거든요. 퓨얼 원이 사백 명을 대상으로 요렇게 했었고, 근데 에프디에이 심사를 했는데 일 차 지표 안 됐었는데 이 차 지표에서는 긍정적으로 나와가지고 어, 그 임상을 사실 에프디에이에 있는 뭐 심장 쪽을 담당하시는 분이 오히려 설득을 해가지고 P값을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로 어, 완화를 해주고 너네 영 점 일 미만으로 나와도 허가를 해줄게 뭐 이렇게 권고를 해가지고 퓨얼 투 임상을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퓨얼 원 임상은 일 차 지표를 만, 그 충족을 못 해가지고 결국은 결과로만, 결과적으로는 실패를 했는데 어, 장기적으로 이제 봤을 때, 뭐 십이 개월 후 장기 안정성을 확인을 했을 때, 요런 것들은 좋게 나와가지고 에프디에이에서 설득을 한 거죠. 퓨얼 투에서 P값 기준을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로 완화를 해줬다. 네. 그래서 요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에프디에이와 미팅을 했을 때, 어, 기존 시험 디자인과 유사하면 됨. P, p-value 값이 영 점 일 이하만 되어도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인정. 그러니까 약이 없어서 그래요. 환자는 있는데 약이 없기 때문에 너네 임상을 한 번만 더 해줘. 이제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그 peak 브이오투가 이게 이제 아까 일 차 지표였죠. 이게 팔십 퍼센트 미만인 집단만 통계를 냈을 때는, 그러니까 슈퍼 폰탄이 뭐냐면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그냥 조금 건강한 컨디션이 좋은 환자들 대상으로는 크게 통계적 유의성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제외했을 때는 P값이 영 점 영이삼, 영 점 영오 이하죠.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 미만을 또 제외를 했을 때는 이분들은 너무 심장 상태가 안 좋아서 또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 미만을 제외하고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제외하고 이렇게 봤을 때는 P값이 영 점 영영칠이 나와서 굉장히 우수하게 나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퓨얼 투에서는 그냥 요 실험을 사십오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만 했기 때문에 통계적 유의성이 퓨얼 원처럼만 나와도 그냥 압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올 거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이제 만, 그러니까 뭐 만반의 준비를 한 거죠. 슈퍼폰탄 환자 제외했고 표준 편차 감소를 위해서 central lab과 큐씨 테스트를 도입을 했다. 훨씬 더 환자를 깐깐하게 보고 있겠다는 거죠. 임상 대상 환자 수 확대, 그러니까 N수가 늘어나면 통계적 유의성이 좀 더 일관되게 나타날 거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에 만반의 준비를 해가지고 p-value 값을 낮추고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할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통계적인 거라서 자세한 설명은 이제 저희 스터디원이 해주셨으니까 궁금하시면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그 확 안정장치까지 마련을 했는데 만약에 중간 분석에서 에스디 값, 이게 표준 편차거든요. 이게 사 이상일 경우에는 환자 수를 사십, 사백삼십육 명에서 최대 오백 명까지 모집 확대를 하려는 안전장치까지 마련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 점 오 정도로 나와가지고 이제 환자 모집 확대는 안 한다고 했죠. 그 박동현 회장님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슈퍼폰탄 환자를 제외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표준 편차를 낮추기 위해서, 표준 편차가 낮다는 말은 p-value 값이 내려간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데이터가 들쑥날쑥하게 나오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그 central lab을 운영을 해가지고 병원 간 데이터 편차를 최소화했고, 뭐 큐씨 테스트 요런 것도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환자 모집 속도나 임상이 조금 더디게 진행되는 측면은 있는데, 이번에 십이월 십육일에서 그 주주들 대상으로 아이알 했을 때 표준 편차가 한 이 점 오 정도로 확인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 데이터는 좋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 결과 이제 십이월 십육일 날 해주셨는데 뭐 이 점 사구가 나왔고 이펙트 사이즈는 한 일 점 이에서 뭐 일 점 사 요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러니까 요런 다양한 측면에서 봤을 때 p-value 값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어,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임상의 백 퍼센트는 없지만 임상 성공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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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상황은 맞다고 봅니다. 네. 영 점 영오가 아니라 공이 지금 몇 개 더 붙느냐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요렇게나 요렇게 나올 수도 있다. 요것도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그래서 임상 실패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 말씀드렸듯이 오픈 북일 가능성이 크다.
향후 매출액을 예상을 했을 때 뭐 영업이익 오십 퍼센트 가정을 뭐 하기도 하고, 어, 팔십 퍼센트를 예상을 하기도 하는데 거의 영업이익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약값도 십이만 달러를 예상, 되게 보수적으로 봤을 때 십이만 달러를 예상할 수도 있는데 십팔만 불 이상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뭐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연 일 조? 네. 지금 시총이 삼 조가 안 되죠. 네. 근데 요렇게 이제 침투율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생각, 되게 보수적으로 이제 사십, 뭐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요렇게 보는데, 근데 이제 스터디원 분이 말씀해 주신 게, 어, 이제 백 퍼센트 사실 전환이 가능하다고 하는 게, 어, 이게 순환을 생각해 보면 병태, 병태 생리학적으로 이 심장부터 체내 순환을 보면, 어, 그 폐로 가서, 잠깐만요. 심장이 요렇게 있으면 대동맥을 통해서 몸을 한 바퀴 돌고 폐로 가서 다시 그 심실로 들어와서 요런 폐순환을 봤을 때 폐에서 요렇게 압이 걸리면 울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교통정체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폐에서 요렇게 압이 걸리면 여기서부터 막혀가지고 요 밑에는 이제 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에서 또 압이 걸리면서 복수도 차고 간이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간정맥 확장이 나타나고 조직학적 손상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간뿐만이 아니라 뭐 심장, 간 동시 이식을 고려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굉장히 뭐 차로 치면 엔진을 교체하는 거고, 엔진이 상하지 않게 평소에 뭐 엔진 오일도 갈아주고 관리를 되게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합병증이 저렇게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폰탄 환자는 어, 애초에 그냥 이게 엔진이 안 상하게, 뭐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그 몸 상태를 최대한 구조적으로 안 좋아지는 거를 늦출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구조적으로 늦추는 약이 유데나필이기 때문에 환자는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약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동의를 하고요. 왜냐하면 폰탄 수술 자체가 보험이 있어야만 거의 할 수 있는 수술이고, 이런 약값들도 보험에서 다 웬만하면 커버가 될, 될 거기 때문에 환자는 약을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백 퍼센트 환자, 그러니까 침투율이 백 퍼센트가 되면 훨씬 이제 또 돈은 많이 벌 수 있는 거고, 어, 뭐 간질환 특허 뭐 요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팔드 오엘이 이거는 open label test였나? 네, 그래가지고 간 섬유화 개선 유지가 확인되었다. 악화 사례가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임라인을 봤을 때 삼상 환자 모집과 뭐 투약 종료 이런 거는 어, 올, 올해 여름 말 내년 가을 초에 환자 모집 완료를 뭐 예측하고, 이제 투약 종료 이거보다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이십칠 년 삼월인데 topline 발표나 엔디에이 신청, 에프디에이 접수 이런 거는 퓨얼 원 때 웬만큼 다 해보고 서류가 준비됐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빠를 거라고 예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나타낸 거고, 요런 것들 이미 다 퓨얼 원에서 분석을 웬만큼 다 해놔서 표준 편차랑 P값만 확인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빨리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이십칠 년 말이면 정말 승인이 날 수도 있을 것 같다. 요렇게 예상을 하고요. 지금 이십육 년 초니까 진짜 이 년만 뭐 사실 군대, <laughs> 군대 딱 이 년 갔다 오면 뭔가 돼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등락은 있겠지만 투자를 꼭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단기적인 모멘텀이 없다, 뭐 요런 것 때문에 또 주가가 지지부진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요런 것 때문에 이제 이것도 정리를 좀 해주셨는데, 과거 사례를 보면 뭐 한 단계 한 단계 진행이 될 때마다 뭐 주가가 등락, 여기 보시면 뭐 이때보다 요때가 또 낮아지고 등락은 있지만 뭐 결국은 이제 정상적인 방향으로 결국은 간다면 주가는 뭐 이렇게 하면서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외에 이제 또 다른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 에이디피케이디라고 신장에 낭포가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시장이 좀 굉장히 크고 이천삼십 년 초반에는 삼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 사조 정도 되죠. 이십사 년에는 한 이조 정도 됩니다. 지금 유일한 약이 톨밥탄이라고 하는 약이고, 톨밥탄을 개발한 위스콘신 쪽에 있는 대학 교수가 이거를 전임상을 해봤더니, 전임상이 in vivo가 아니고 세포 수준에서 in vitro에서 해봤더니 톨밥탄보다 효과가 더 좋더라. 그래서 너네 약으로 한번 요거를 임상을 해보고 싶어. 뭐 요렇게 이제 일 년 전에 박동현 회장님이 어디 학회에 갔는데 그분이 와가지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포 수준에서는 톨밥탄보다 효과가 좋았다. 그리고 유데나필 같은 경우에는 어, 일상을 이미 완료를 하고 유효성이나 유효성보다는 안정성은 이미 검증이 됐죠. 그 폰탄 환자들한테도 어, 이미 투여를 많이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전임상이 완료가 되면 바로 이비상이나 삼상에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에 잘 나오면 이거 적응증 자체로, 그러니까 에이디피케이디죠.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라이센스 아웃이 또 나올 수 있다. 요거는 하나의 콤, 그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어떻게 보면 폰탄보다 더 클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는 ex vivo라고 하는 in vitro와 in vivo 실험의 중간 단계인데, 그러니까 동물의 그 신장만 떼와서 임상을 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효과가 되게 좋았었다. 네. 일단 뭐 추가적인 모멘텀은 요게 있을 수 있고, 두가, 이제 두 번째 추가적인 모멘텀은 피알비라고 해서 그 우선 심사권이죠. 다른 회사들한테 팔 수 있는 사 개월 땡길 수 있는 그거를 이제 한 이천억 정도 바우처거든요. 쿠폰 같은 거. 요거를 이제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이제 법원에서, 법원에서 잠깐만 제가 용어가 정확히 기-, 기억 안 나는데, 법원에서 승인? 입법이었나? 네, 법원 입-, 입법. 이게, 어, 올해 뭐 일월부터 사월 정도까지 이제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이거 이제 되면 이제 이천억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팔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세 번째 모멘텀인데 씨엠피비라고, 요거는 희귀의약품의 경우에 받을 수 있는 바우처고, 요거는 이제 스터디언님 말씀하시기로는 그 중국이 아닌 미국에서 좀 획기적인 신약, 미국 바이오 뭐 제약 부분에서 좀 획기적인 공헌을 한 그런 약에 대해서 굉장히 빠른 우선 심사권, 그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는데, 어, 뭐 엔디에이 같은 거 제출을 하고 나서 원래는 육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걸리는 거를 이 개월 안에 단축을 시켜주는 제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받으면 사실 피알브이는 쓸 이유가 없어가지고 요건 이제 팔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사월 혹은 오월 정도에 이제 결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요런 좀 호재 모멘텀이 있으니까 또 기대감으로 주가는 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임상 결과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이 걷어져 있고, 돈을 실제로 뭐 한 이 년 뒤에는 벌 수, 벌기 시작하고 굉장히 큰 돈을, 그러고 요런 또 호재 모멘텀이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주가가 기대감으로 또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자세한 내용들을 저희 스터디원이 그 네프콘에 이제 올려놨는데, 그 스터디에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한 시간 정도 분량. 그래서 메지온에 관심이 있으시면 꼭 한번, 이게 죄송한데 제가 이게 좀 광고 같기는 한데, 광고 맞기는 한데 어쨌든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이게 뭐 자료도 만들고 뭐 편집 같은 거 하면서 한 세네 번 봤는데 볼 때마다 아, 내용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투자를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꼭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뭐 목표는 전 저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유튜브 영상에는 이런 종목들 분석 위주로 올리지 않을까 싶고, 어, 제가 기존에 했던 뭐 제 보유 포트폴리오나 제가 사고 팔고 하는 거, 그리고 좀 스터디 딥한 내용들은 네프콘에 올릴 예정이라서 뭐 유튜브에서 요것만 봐주셔도 되고, 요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나 더 딥한 저에 대해서 혹은 저희 스터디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프콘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준비를 해봤고, 스터디, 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스터디를 한 지금 이 주째 하고 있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있고, 투자를 뭐 앞으로 또 우여곡절이 되게 많겠지만 과거에 했던 것보다는 훨씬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이렇게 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